자, 여러분, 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래야 돼요, 저래야 돼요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있어요. 반항심. 반항심은 나쁜 마음 아닌가요? 반항심을 인정하면 올바르게 쓰게 되지. 어떤 마음도 나쁜 마음은 없어. 인정했으면 올바르게 쓰니까 좋은 마음이 되는 거고, 인정을 안 하면 올바르게 못 쓰니까 나쁜 마음이 되는 거예요. 제대로 쓰면 정의감이 되는 거지, 그치? 신념이 되고, 잘못 쓰면 진짜 말 그대로 역모가 되고 반항심이 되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류삼영인가 옛날에 경찰국 신설 반대갖고 위 조직에 항명했잖아, 그치? 자, 어떤 조직이 있어. 그 조직이 뭔 잘못을 했어. 그러면 그거를 항명을 해. 어, 이건 잘못됐다. 음, 이렇게 항명을 해. 그럼 이걸 반항식으로 봐야 될까요? 정의감으로 봐야 될까요? 기준이 있어요. 여러분 봐봐요. 어떤 조직에서 잘못된 결정을 내렸는데 밑에 사람들이 그걸 안 따라줘. 그러면 붕괴돼요? 안 붕괴돼요? 붕괴되지. 그러니까 사실은 위에서 어쩌다 잘못한 거를 해도 한 열 개 중에 어떻게 모든 조직이 다 맞게 하겠어, 그치? 아홉 개 정도 맞게 하고 한 개 틀리게 했어. 그렇다고 그 조직이 무너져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치? 따르는 거야. 항명을 하되 안 받아들여주면 할 수 없는 거야. 항명을 하겠지. 밑에 사람들이 아, 그거 틀렸습니다. 근데 안 받아들여주면 그냥 넘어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때 조직은 자기한테 덤빈 놈을 징계할까 안 할까? 하게 돼 있어요. 안 하면 어떻게 돼? 조직 자체가 왜 아예 돼버려? 개나 소나 다 덤빌 거 아니야. 올바른 결정할 때도 덤빌 거고, 그치? 다 지 뜻대로 하겠다고. 근데 에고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징계를 해요. 여기서 반항심과 정의감이 결정이 돼. 내가 진짜 야, 내 양심에 이거만큼은 내가 참지 못하겠다. 순종하고 꺾어야 되지만 저 윗사람이 잘못했어. 왕이 잘못했어. 해서 딱 항명을 할 때 마음 자세가 징계를 먹으면, 벌을 받으면 받겠습니다 하고 딱 항명을 해서 안 들어주고 징계 받으면 그걸 순순히 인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입을 떼지 않으면 이 사람은 정의감으로 올바르게 쓴 거예요. 언젠가는 이 아픔을 계속 인정하고 느끼다 보면 언젠가는 훌륭하고 큰 인물이 될 거야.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반항심이라는 자체가 내가 윗사람을 해야 되고 내가 권력 가져야 되고 내가 사랑받고 내가 뺏으려는 놈이지. 열등이가 그렇게 한 경우는 징계를 받으면 네가 틀렸는데 왜 나 징계해? 네가 틀렸잖아. 내 말 들어 이래. 조직 위에 있으려고 그래. 자기가 꼭대기에 가서 윗사람 위에 있으려고 한다고. 안 받아들여. 반발해요. 그게 반항심인 거야. 양심에 정의롭게 있다면 상대가 나를 징계했어도 그냥 받아들일 수 있어. 내가 이미 그렇게 정의롭게 한 자체가 만족을 주거든. 그래서 그 류삼영 총경인가 그분이 경찰국 신설에 반대해서 어 이번에 경찰국 신설을 했기 때문에 이태원 사고가 났다. 근데 그게 정말 정의로운 마음으로 한 말이 아니라 거기에 자기 징계, 음, 경찰청장이 징계한 것 같다. 지난번에 항명했으니까 당연히 징계 받는 게 당연한데 그 징계도 윗선에서 결정한 거고 다 부당한 거야. 왜 대통령 위에 있지? 응? 하나도 자기가 조직에 항명해놓고 왜 안 받아들이려고 그래? 자기 잘난 척하고 자기 인정받으려고 하고 사람들한테 주목받고 싶고 내가 맞다고 그 에고가 교만하게 한 거죠. 고집부리는 에고지. 절대로 큰 인물이 못 돼요. 찌질하게. 그걸 갖다가 또 기자들 불러서 얘기를 하고 수치스럽지 않습니까? 자기의 징계를 갖고 자기가 벌 받는 걸 갖고 누구한테 징징거리고 얘기하고 돌아다녀. 수치를 몰라. 내가 예전에 우리 제자들을 혼내줄 때가 있어요. 잘못해서. 그러면 벌을 받았으면 부끄러움을 알아야지. 그치? 숙여야 돼. 정말 내가 올바른 음, 것을 했다고 내 사, 딴에는 생각해도 윗사람이 뭐라고 하면 일단 겸손하게 받아들여. 징계받는, 벌받는 죄인 아니야. 그런 마음을 느끼고 아픔을 느껴야 되는데 떠들어대면서 나 억울하다. 수치를 모르는 거야. 음. 자기 벌 받은 거 같다가 그 민노총이랑 같은 거야. 민노총 나 돈 못 받는다고 막 데모해. 부끄럽지 않아? 옆에 사람이 돈 못 받고 나보다 약자가 못 받을 때 그걸 편들어주는 건 몰라. 아니 내가 아픈 걸 갖다가 남한테 징징거리는 건 수치야. 개수치. 응? 그거 부끄러움을 모르고 애기랑 그렇게 하는 거잖아. 왜 부끄러워? 어른이 돼갖고 애기짓 하니까. 애기는 자기 아플 때 엄마 아빠요. 애기도 조금 커봐. 오빠나 언니 되고 형아 돼봐. 어, 얘가 동생이 아파요. 여기 엄마한테 하고 자기가 지켜주지. 자기 아픔을 호소하는 건 아직 애기 마음이고 그래서 수치스러운 거야. 근데 그 짓을 해요. 경찰, 어, 총경이란 사람이. 국민이 안 꺾고 그런 식으로 자기 방탄하려고 어, 벌 받는데 수치 떨고 그 항명을 해도 징징거리고 징계 못 받아들이고 그래도 혼내줘야 될 사람이 경찰이 그래! 상명 하복해야 될 사람이. 아 정말 나라 전체 기강이 다 무너진 거야. 부끄러움을 정말 몰라요. 어떻게 얼굴을 들고 나와갖고 나 징계한 걸 다 엮어서 윗사람들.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윤석열 대통령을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한 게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이분이 엄청 징계 많이 받았어. 한직으로 돌았어. 근데 한 번도 그거 갖다 징징거린 적이 없어요. 나 이렇게 징계받았다. 그냥 자기가 뭘 잘못됐다 그 말은 했지만 징계받고 그렇게 한직을 많이 떠돌았어도 나 이렇게 징계받는 게 윗선, 아 윗선의 결정인 거 누가 몰라? 자기가 항명했으면 받는 거지. 그냥 받고 아픔을 묵묵히 견뎠잖아. 그래서 기, 그릇이 커진 거야. 수치를 아는 거야 어느 부분은. 그게 수치예요. 그래서 어, 정권 바뀌면 전 정권 인사들이 전부 낙오돼서 한직으로. 당연한 거야. 어떻게 보면. 그러면 자기한테 충성하는 사람을 발탁하지 정권이. 왕도 그렇잖아. 자기한테 충성하는 신하를 하지. 자기 공격하고 남한테 충성했던 사람을 하겠어? 묵묵히 아픔 느끼고 가면 되는데 그게 틀렸대. 그럼 자기만 맞는 거잖아. 자기만. 자기 정권 때만 맞고 자기만 맞는 게 되는 거야.
졌다 인정하고 아픔 느끼고 한직으로 밀려나고 받아들여야 돼. 그게 멋있는 모습이야. 특히 남의 어떤 부당한 그거에 대해서 입을 띄는 건 덜 수치스러워. 그래도 내 아픔에 대해서 내가 징계받아, 나 이익 못 받다고, 나 이렇게 떨려놨다고, 나 돈 못 받았다고, 그거에 대해서 입을 띄는 거는 너무 수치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그릇을 키우는 쪽으로 가는가, 아니면 그릇이 졸장부로 이렇게 작아지는가, 그 차이예요. 자기 행동이, 자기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를 봐. 그냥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면 징계받았을 때 막 화가 나. 그래갖고 어? 자기 방탄한다고 윗사람을 공격하면서. 근데 그게 아니라 정의가 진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맞는 거야. 내가 맞다는 소신을 갖고 하고 우리나라와 우리 국민을 생각해서 그렇게 했다면 그거 갖고 징징거리지 않아요. 그냥 받아들여. 아프지만. 기분 좋을 리는 없지. 징계인데. 그치만 받아들여. 여러분, 의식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누구나 다 그런 의식을 갖고 있어야 나라가 건전하게 발전하는 거야. 왜냐하면 부당할 때는 또 소신 발언해야지. 정권 눈치 보면서 얘기 안 하면 안 돼. 하지만 소신 발언할 때 분명히 난 징계받을 걸 각오하고 해야 돼. 그게 아니라 역모는 뭐예요? 징계받을 걸 각오해? 아니야. 역모는 그 자체로 엎어버리고 내가 위에 서려는 게 역모라고. 정의와 소신은 얘기하고 내가 징계를 받으면 받겠어! 하고 아픔 느끼는 거야. 그게 의로운 사람이고, 그렇게 소신 발언하는 척하면서 역모를 꾀한 거야. 그렇게 징계받을 때 징징거리면서 나 아프다고 국민들한테 어? 징징거리면서 자기 편 들어달라고. 나라를 전복시키는 세력이야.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그런 사람이 다 있으면 골기골세 다 자기 사랑받겠다고 윗사람 말 안 듣고 전부 다 덤벼. 그런 다음에 징계를 안 받아들이고 옆 사람이랑 자, 전부 다 약자 끼리끼리 편들어서 계속 싸움질해. 지금 이거잖아 우리나라. 묵묵히 받아들이는 게 멋진 거예요. 이순신 장군도 선조가 사실은 많이 부당하게 했지. 어? 자기는 임진왜란 났을 때 도망가고 했으면서 이순신 장군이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겠어. 망했을 거야 진짜. 근데 그분이 다 자기 에고를 꺾은 거지. 우국충정으로 자기의 판단이잖아. 그러니까 윗사람이 이걸 잘 알아야 돼. 진짜 실전으로 싸워본 사람이 더 판단이 정확하지. 자기가 왕이라고 나가 싸워라, 싸우지 마라. 그건 어리석은 군주야. 내가 잘 모를 때는 물어야 돼. 신하한테. 이순신 장군한테 지금 나와서 싸우는 게 맞겠습니까? 이런 소식이 들렸는데 아니면 안 하는 게 맞겠습니까? 이래야 되는데 무조건 넌 나가 싸워라. 자기가 결정해. 그게 병신인 거야. 자기의 능력을 너무 과대. 왕이면 다 오라? 자기보다 능력 있는 신하는 그걸 딱 보고, 내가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더 능력 있고 더 많이 알면 묻잖아. 물어야 되는데 안 묻고 그냥 결정해서. 그러니 그 말을 들어주면 어떻게 돼요? 군사 끌고 나가갖고 일본한테 그 계략인 걸 안, 이순신 장군이 안 나간 거야.
음, 항명할 수밖에 없어서. 왜? 애꿎은 자기 군사 죽으니까, 국민이 죽으니까 벌 받을 줄 알았을 거야. 근데 그냥 항명하고 안 나갔어. 응? 자기 부하 지키려고. 그래서 끌려가. 끌려가서 고문당하고 얼마나 억울했겠어. 하지만 항명하지 않아요. 그리고 임진왜란 나서 일본군이 쳐들어오니까 그때 선조도 수치스러웠겠지. 이제 자기가 벌 준 사람한테 자존심이 있으니까 어 뭐 나가서 제발 싸워달라 이렇게 못하고. 근데 먼저 얘기하잖아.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그 말이 참 나는 모든 걸 담은 말 같아요. 음. 열두 척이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열두 척밖에 없는데, 그치? 그러니까 왕의 마음을 안심시키고 아랫사람이지만 참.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조는 무능했지만 참 행복한 왕이었을 것 같아. 내가 선조였는데 내 그 신하 중에 그런 신하가 있어. 그, 그 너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이쁠 것 같아요. 그렇게 위로를 해주고 그래서 안정을 시키잖아. 오히려 왕이 안심을 시키고 이래야 되는데 신하가 안심을 시키고 이래 마음 공부가 돼야 이렇게 남의 마음을 보면서 그것도 그 남 사람이 누구야? 나를 갖다 억울하게 하옥시키고 나를 갖다 고문하고 내가 자기를 지켜주는 부하인데도 충신인데도 나를 간신말을 듣고 나를 그렇게 했는데도 그렇게 얘기해서 달래고 백의종군으로 나가잖아요. 응? 국민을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야. 자기가 그렇게 해야 우리 모두 우리 국가를 살리기 위해서. 이런 마음이야 되거든. 내가 잘하고도 억울함을 단 한 번도 표현한 적이 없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정말 다 역모 집단이야. 정말 받아들여지를 않고 진짜 정의감에 있으면 나라를 전복하려고. 그래서 반항심과 정의감, 소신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 여러분이 나한테 얼마든지 얘기해도 좋아. 하지만 이 얘기를 해서 헤라 엄마가 화내면 받아들이고 그런 각오라고 얘기해야 돼. 정말 틀리면 그러고 얘기해줘야 되는 거야. 눈치 절절 보면서 말 못하는 것도 그것도. 그리고 절대 내 말을 꼭 들어야 돼 하는 것도 내 머리 꼭대기 위에 있어야 되고 나한테 단 한마디도 쓴소리 안 들으려고 하는 아기들. 왜 귀가 두 개입니까? 왜 귀가? 입은 하나고 두 배 이상 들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게 싫은 소리 듣고 혼나고 벌받지 않으면 이 에고는 교만해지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삼가 조심해야 되는 건 사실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 사람이 있어서 조심해야 돼. 다 떠받드는 사람만 많고. 음. 나는 엄청 무서웠어요. 여기 영채마을의 수장인 헤럼마 하면서 다들 나한테 싫은 소리 안 하니까 내가 이러다 교만해서 내가 잘못되지. 그게 난 세상에서 제일 두려웠어.
항상 사람은 삼가 조심해야 돼. 타선 지석이 있거나 윗사람이 한테 혼나고 이래야 정신을 자꾸자꾸 차리는 거예요. 쓸데없는 반항심인지 역모를 하는 인간인지 아니면 정의감과 소신이고 진짜 충신인 건지 살펴보고 자기 마음을 보고 살아야 돼. 윗사람부터 아랫사람까지 늘 그 마음이어야 돼. 작은 조직도 그런 충신이 많고 윗사람이 자기 아랫사람을 지극히 아끼고 자기를 삼가 조심하면 그 조직은 엄청 커질 거야. 하지만 아무리 큰 조직도 윗사람은 자기 도취에 빠져갖고 나 잘났지 하고 남의 말 아랫사람 말 하나도 안 듣고 귀등으로도 안 듣고 마구 행동하고 그리고 막 충신처럼 진언하는 진짜 나에게 필요한 말을 하는 사람을 막 다 내치거나 멀리하고 아랫사람들은 역모하려고 막 그냥 물고 뜯고 니까짓 게 무슨 윗사람이야 내가 더 나아 하면서 덤비거나 아니면 그런 충언을 안 하고 간신처럼 꾸그리고 뭔가 좀 받으려고 뜯으려고 사랑받고 그래서 윗사람한테 뭐 좀 얻어내려고 하고 이런 집단 있으면 그 집단은 망할 거야. 우리나라가 그러지 않은가 봐야 돼요. 우리가 모든 조직이 모든 가정이 자기 마음을 보면서 올바른 소신, 정의감으로 그리고 기꺼이 미움도 벌도 받아들인 자세로 살아야 개인도 살고 그 사람도 큰 인물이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삽니다.